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삼월 십일이고요. 현재 시간 여덟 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엑스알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현재 엑스알피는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정도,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요, 삼천오백 원을 깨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지지선인 박스권 하단 삼천 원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저께에 이어서 오늘 추가적인 급락이 나오면서 시장의 투심이 굉장히 꺾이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시장의 추가 하락이 나오는 이유와 함께 새로 나온 뉴스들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되는 스케줄까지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투심이 굉장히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알트코인들은 대규모 폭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트코인도 현재 육 퍼센트 가까이, 비트코인도 현재 육 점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현재 일억 이천만 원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데는 아무래도 트럼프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는요, 사월 이일로 예정된 상호 관세 부과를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하면서 오히려 더 추가적으로 인상될 수 있다라는 인터뷰 내용이 나오면서 시장이 추가적으로 폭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앞으로 관세 면제 기간에 대해서 이제는 면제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관세 우려에 대한 주식시장이나 주가가 하락을 하는 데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강한 나라를 만들려는 이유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 관세 전쟁에 대해서 앞으로도 더욱더 강력하게 밀고 나갈 것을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미중 관세 전쟁에 대해서 확전에 대한 우려도 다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전에 미국이 중국에 십 플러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관세 인상에 맞춰서 중국도 미국의 관세를, 보복 관세를 매기기로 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이 오늘부터입니다. 십 일부터 이 차 보복 관세를 매기기 시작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시장의 하락폭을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관세 전쟁에 대한 시장의 우려는 더욱더 커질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나마 시장이 반등을 할 수가 있는 이벤트는 이번 주에 있을 CPI 발표에 시장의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씨피아이와 PPI 발표가 십이 일과 십삼 일 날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씨피아이와 PPI 발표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폭락이 나올지 급반등이 나올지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엑스알피도 팔 퍼센트대의 급락이 나오면서 다시 이 달러 지지선을 retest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이 점 사칠 달러 지지선을 상실을 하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 엑스알피의 선물 시장에서 칠십육 점 오 퍼센트가 숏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요, 과도한 숏포지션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대규모 숏포지션이 청산이 되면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엑스알피는 끝난 게 아니냐, 시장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사실 뭐 단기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암울한 상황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박스권 안에서도 권 하단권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요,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큰 움직임을 바라보게 되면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하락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일전에도 사천 원까지 상승을 한 이후에 삼천 원을 깨고 한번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쌍바닥을 찍고 나서 거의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번에 하락폭이 크다라는 이야기는 다음 상승폭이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다음 상승을 기대를 하셔도 좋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리플 관련된 이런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코인 초보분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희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아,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현재 폭락 구간에서 골드만삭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현재 이런 구간에서도 골드만삭스는 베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대규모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엑스알피를 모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에스이씨에 최근에 제출한 서류에서 비트코인을 포함을 해서 저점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런 골드만삭스의 움직임은 앞으로 엑스알피가 현재 이티에프 승인을 받지 못한 부분이 있지만 향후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현재 시장의 폭락에서도 암호화폐를 매집을 해야 나중에 반등 구간에서 수익을 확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뉴스도 같이 나왔는데요. 어찌됐건 지금의 현재 시장 상황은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시장을 밀어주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기관 투자자의 확대가 늘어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시장 회복의 핵심 요인과 중요 원동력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현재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에 대한 마무리 가능성도 굉장히 큰 상황인데요. 자, 현재 에스이씨가 리플의 소송을 철회하기로 방침은 정했다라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법적 공방이 곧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추가적으로 리플이 에스크로 물량을 대규모 백악관으로 양도할 수 있다라는 뉴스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에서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벌금을 엑스알피로 납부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직까지 확정되진 않은 상황이지만 앞으로의 움직임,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마무리로 인해서 본격적인 다음 대규모 상승의 트리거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폭락 구간에서 여러분들은 오히려 저점 매수세를 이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흔들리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무료 코인방에서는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빠르게 들어오셔서 며칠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